안녕하세요. 작가 반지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자전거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저녁은 아니고요, 새벽입니다. 오늘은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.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집 근처에 이십사 시간 카페 하는 데 있어서 거기로 좀 가고 있어요. 새벽부터 <laughs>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제 나름대로의 출근이에요. 진짜 회사를 출근하는 거였으면 굉장히 눈뜨기 괴로웠을 텐데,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라 그랬으면 이것처럼 괴로운 일이 없었을 텐데, 새벽에 일어나고 싶으니까 눈을 떠서 출근을 하고 있을 때는 그런 스트레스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어쨌든 자유로운 생활 안에서는 내가 스스로 다 계획을 하고 일정을 짤 수 있는 거니까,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밖을 돌아다 보니까 저는 차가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은근히 좀 차가 있네요. 새벽 배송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이분들 덕분에 제가 마트도 안 가고 집에서 편안하게 물건을 배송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. 맨날 새벽 네 시에 일어나려고 노력은 했는데, 왜냐면 성공하는 사람들은 새벽 네 시에 일어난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저도 새벽 네 시를 빨간불인데도 건널 수 있어서 좋, <laughs> 좋은 것 같습니다. 차가 많지 않으니까. 저도 뭐 맨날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 건 사실 아니고, 오늘 뭐 어쩌다 <laughs> 어제 일찍 자게 됐는데 눈이 떠져서, 제가 회사를 퇴사하고 나서 제가 만족스러운 게 하나 있다면 억지로 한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억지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저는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가장 좋은 일이 아니었나, 그리고 정말 감사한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새벽 네 시에 일어났지만 제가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진 않았어요. 어제 일찍 잠이 들게 돼서 아이 덕분에 요새 일찍 잠을 잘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어서 일찍 잤을 땐 자연스럽게 네 시에 떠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생각으로 내가 자기 전에 아, 내일은 네 시에 일어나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꼭 그 시간에 눈이 떠지더라고요. 굳이 알람을 맞추지 않아도 네 시에 눈을 뜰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전부터 새벽 네 시에 대한 염원이 있었는데, 왜냐하면 저도 새벽 시간에 꼭 눈을 뜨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히 새벽 시간이 저는 효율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어, 저녁 시간 한 시간보다 새벽에 한 시간이 다른 시간에 두세 배 이상의 효율을 갖는 것 같아서 새벽에 일찍 눈을 뜨고 이렇게 출근을 하면 저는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하루 시작이 뭔가 해낸, 해낼 수 있는 일을 해냈다, 뿌듯하고 성취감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매일은 사실 저도 잘 못하니까 오늘은 운 좋게 나온 김에 또 감사하게도 요새 추운 날씨인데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, 너무 추웠으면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이 영상을 찍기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켤 수 있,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성공하려면 꼭 새벽에 일어나야 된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얘기는 그렇게 강박에 빠질 필요 없다고 사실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 걸로 제가 만약에 억지로 했다면 전 삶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자연스럽게 눈이 떠졌으니까 아, 오늘 일찍 나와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, 그게 저는 자연스러움인 것 같거든요. 내가 뭔가 억지로 하지 않는 거고 내 몸 리듬에 맞춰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네 시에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. 내가 게으르기 때문에 새벽에 네 시에 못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. 제가 보니까 저는 게으른 게 아니었고 제 몸에 너무 스트레스와 무리를 많이 줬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열두 시, 한 시에 자는데 어떻게 새벽 네 시에 일어나요? 그러니까 그거는 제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새는 좀 제가 취침을 그래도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는 환경이 좀 되니까 새벽에 눈을 뜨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 아홉 시, 열 시에 자고 싶어도 잘 수 없는 사람들이 사실 많잖아요. 저도 회사 다닐 때는 뭐 일찍 자려고 노력은 했지만 맨날 회사에 일이 많아서 자고 싶어도 자지 못했던 경우가 사실 더 많은 것 같아서. 근데 지금은 뭐 그런 건 제약은 덜 하니까 자연스럽게 새벽에 눈을 뜰 수 있다는 게 기분 좋은 일인 것 같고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. 뭐 돈 이런 걸 떠나서 제 시간을 제가 스스로 저 결정할 수 있는 게 저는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꼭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야 된다는 강박은 혹시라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도 너무 큰 강박은 갖지 않아도 저는 될 것 같아요. 자기 시기에 맞는 때가 저는 있다고 생각이 요새 들더라고요. 그게 뭔 얘기냐면 그렇게 내가 억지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동산을 알게 된 게 뭐 빠르면 빠른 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제 친구들 중에는 아직도 뭐 부동산에 관심 없, 부동산 꼭 관심 가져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빨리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것도 제가 스스로 생각해서가 아니고 그 외부적인 환경이 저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뭐 저희 직원들이 전부 다 그랬던 건가? 그것도 아니었으니까. 근데 저는 아, 다른 거를 내가 생각할 필요가 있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저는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주변에서 부동산을 해라 라는 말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저는 제 상황을 제가 그렇게 인지했던 것 같고 그게 저한테 맞는 때였던 것 같아요. 부동산을 그리고 반지하를 만나게 된 것도요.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잖아요. 제가 찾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온 것 같다는 생각이 요새 많이 들어요. 뭐 제 수강생분들 이렇게 만나다 보면 저보다 나이가 젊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나이가 많으신 분도 열 살, 스무 살, 서른 살까지 많으신 분도 계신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아, 그러면 시작이 늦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분에 맞는 때가 그때라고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
사람한테 늦고 빠른 게 어딨어요. 자기가 맞는 때 시작하면 되는 거지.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 거조차도 저도 회사 다닐 때는 사실 거의 못했는데 요새는 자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알람 맞추지 않아도 눈을 뜰 수 있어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서, 이런 강박 같은 게, 아, 나는 성공해야 돼, 이렇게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 많잖아요. 그런 분들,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끔 <laughs> 강박에 빠지기도 하는데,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왜 나는 빨리 하지 못했냐, 나는 왜 새벽 네 시에 일어나지 못하냐에 대해서 너무 강박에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본인의 때가 되면 저는 자연스럽게 새벽에 눈을 뜰 수 있을 것 같고, 아, 내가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야겠구나, 경매를 해야겠구나, 재테크를 해야겠구나 하는 시기가 전 자연스럽게 올 것 같아요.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내면 내 자신이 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게 그래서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분명히 자기 자신도 스스로 움직이게 되는 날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목적지에 다 왔으니까, 커피숍 제 저만의 사무실에 다 도착했으니까 저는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영상으로 저는 찾아뵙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